이 승 이 패 삼십구 세이브, 세이브 부문 전체 일 위, 이 점 사오의 평균 자책점. 한동민 주자 루상에 두 명, 주 몸쪽 파울, 사 구 잡아당긴 타구 일 루수 잡았고 직접 베이스 밟아 처리, 쓰리아웃 잔루 이 루와 일 루. 에스케이의 팔 회 말 점수 얻지를 못했습니다. 안타 개수를 비교해도 한 개가 더 많은데요. 이 루수가 잡아서 처리. 끝나면 사십삼 세이브 가운데 사십 세이브를 손승락 선수가. 스윙 스트라우트 파울. 아, 공략 쉽지 않겠는데요. 결국 오늘 타석의 최정 몸쪽 들어갑니다. 파울.
그렇죠.
강정호 선수의 기선제압 홈런도 있었고 파울 상황이었는데요.
그렇죠. 지금까지의 어떤 맞대결에서는
그렇죠. 변화구 높게 떴습니다. 이루수 우익수 마지막 이루수가 잡아내면서 경기 종료. 칠 대 삼으로 넥센이 승리를 거둡니다. 그와 함께 밴헤켄의 시즌 십 승, 손승락의 시즌 사십 세이브, 박병호의 시즌 이십팔 호 홈런.
자, 넥센은 오늘 경기에서 수확하는 게 상당히 많네요.
많죠. 예.
네, 그리고 윤경혁 감독, 어, 신인 감독의 첫 시즌에 어떤 그, 어, 창단 첫 넥센의 그 사 강에도 한 발 더 다가갔습니다.
예.